쥬디의 프리티걸 게임 상황극 심쿵 남사친 6부. 모쏠인 나에게 처음으로 좋아하는 애가 생겨버렸다. 그런데 다른 사람도 아니고 남사친 최에든이라니. 대체 이게 무슨 일이냐고.
야, 김그린, 수학책 좀 빌려줘. 아, 아니다. 이제 에이미가 빌려준다고 했지? 에이미, 나 책 좀 빌려주라.
이든이 왔구나. 여기.
고마워.
이든아, 이거 먹어.
이게 뭐야?
내가 만든 쿠키.
오, 너 이런 것도 만들 줄 알아? 맛있겠다. 잘 먹을게.
야, 넌 책 좀 가지고 다녀. 맨날 빌리러 다니냐?
아, 책이 없어졌단 말이야.
헐, 이제 에이미한테 책 빌리는 것까지 질투나. 나 진짜 미친 거 아니야? 최에든은 짝사랑하다니. 내가 모쏠이라 그러는 건가? 연애를 안 해봐서? 그래서 괜히 질투하고 이든이를 좋아하는 것처럼 느끼는 건가? 수업에 집중도 못하겠어. 하루 종일 최에든 생각밖에 안 나잖아.
에이미, 여기 책. 쿠키 진짜 맛있더라.
정말? 또 만들어서 줄게.
진짜? 고마워. 야, 김그린. 근데 넌 표정이 왜 그러냐? 뭐 안 좋은 일 있어?
어? 내 표정이 왜?
내가 너 하루 이틀 보냐? 아, 무슨 일인데?
아무것도 아니야.
너 화 안 났다더니 화났냐?
아니라니까. 세리야, 화장실 가자. 어? 그래. 근데 너 표정이 진짜 안 좋네. 무슨 일 있어? 세리야, 넌 좋아하는 사람 생기면 기분이 어때? 그냥 생각만 해도 웃음 나고 막 설레고 그렇지. 헐, 너 좋아하는 사람 생겼구나. 아니, 그게 하루 종일 그 사람만 생각나고 다른 사람이랑 있는 거 보면 막 질투나고 그러는데 그것도 좋아하는 건가? 야, 당연하지. 김그린 드디어 모쏠 탈출하는 거야? 누군데? 어? 아, 세리야, 나 진짜 어떡해. 왜? 누군데 그래? 내가 아는 애야? 그게... 너 놀라지 마. 최에든. 뭐? 야, 조용해. 너 언제부터? 그게 다른 애랑 썸 타는 거 보니까 막 질투나고 얼굴만 봐도 두근거리고 하루 종일 생각나. 세리야, 나 어떡해. 야, 그냥 확 고백해봐. 혹시 아냐? 걔도 너 좋아하고 있을지?
아니야. 걔한테 난 그냥 여사친이야. 다른 애랑 썸 타는 거 보면 몰라? 아, 김그린, 너 이제 어떡하냐? 이거 절대 말하면 안 된다. 알았지? 야, 당연하지. 아, 수업 끝났다. 너 오늘 뭐해? 아, 오늘 이든이랑 떡볶이 먹으러 가기로 했어. 세리야, 나 막 기다려진다. 나 진짜 미쳤나봐. 야, 원래 그런 거야. 어? 이든이 왔다.
김그린, 가자.
잠깐만. 나 숙제할 것 좀 꺼내고. 어? 이게 뭐지? 이게 뭐야? 선물이잖아. 그린이에게? 편지도 있네? 나한테? 누가? 야, 편지 이리 줘봐. 헐, 오반의 한결이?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. 7부로 이어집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